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신 내용이 빨간 색으로 표기되어 있을 때 그 부분을 지날 때 목이 메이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그리워하고 주님의 생생한 목소리를 곁에서 듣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은혜가 계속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전절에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보시고 이 아이들 같아야지 된다고 하셨던 그 환한 미소와 아이들을 바라보는 눈빛이, 예수님의 눈빛이 저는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때 길에 나가실 때 한 사람이 달려와 가지고 예수님 앞에 꿇어앉아 영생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굉장히 이 사회적인 조건을, 이 현세를 살기에 좋은 조건을 다 갖춘 사람입니다. 이제 한 30세를 겨우 넘은 청년, 그리고 관원이면서 부자이면서, 그런데다가 이제 율법에도 걸림이 없이 많은 지식과 그리고 이것을 잘 지키며 살아왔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영생의 문제 앞에서는 너무 갈급했는지 꿇어 앉아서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냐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계명을 얘기하면서 이것을 지키라고 할 때, 선생님 그건 제가 어릴 때부터 다 지킨 항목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를 보실 때에 아이고, 네가 다 지켰다고? 교만하구나. 그렇게 생각지 않으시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시면서, 그래, 근데 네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어. 너에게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그러면 하늘에 보화가 있다. 그리고 나를 쫓겠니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때 이 사람은 재물이 너무 많은 고로 그 말씀으로 인해서 슬픈 기색을 띠면서 근심하며 떠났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제자들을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참 사실 재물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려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래가지고 그때 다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쉬워. 그러니까 제자들이 매우 더 놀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해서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더 쉽다? 거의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으로는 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세요. 이 말씀은 구원은 철저히 인간의 노력과 공로와 그런 모든 것으로는 불가능하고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만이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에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지식에 막혀서 그것을 뛰어넘지 못해서 진리를 전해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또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너무 자신에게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것을 뛰어넘을 수 없어서 주님의 말씀 앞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구원의 기회를 잃어버린 것이죠. 혹시 성급하게 여러분들이 우리가 믿노라 하면서 나도 돈 좋아하는데, 그거하고는 좀 다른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아직 있어서 아직 내려놓지 못하고 포기하지 못하고 지고 있는 것과 이것 때문에 구원의 길을 갈 수 없는 그런 상황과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가난해도 마음이 완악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전부라고 믿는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에게도 구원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핵심은 부자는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 오늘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철저하게 구원받은 우리에게 다시 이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냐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감동시킬 때도 있지만 그거 하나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다가갈 수 없는 큰 장벽이 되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 에스더의 생각이 났습니다. 모르드개가 유다 백성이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에스더에게 편지를 보내잖아요.
지금 이 백성들이 다 위기에 처해 있다. 하만으로 인해서 다 지금 몰살되게 생겨 있다. 너는 왕에게 나가서 이 사실을 아뢰라고. 네가 지금 현 위치에 있는 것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니겠는가. 그렇지만 네가 잠잠하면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이 유다 백성을 구하시겠지만 너는 너와 네 종족들은 패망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를 해요. 이것이 자에게 강하게 다가왔어요. 우리는 마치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꾸 힘을 휘둘르려고 해요. 하나님은 그냥 우리에게 우리가 성장하고 우리가 깎이고 우리가 복받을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것뿐인데 내가 모든 것을 다 하는 양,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양 자꾸 힘을 휘둘르려고 할 때 오늘 여러분들은 모르드개 얘기를 생각해야지 됩니다. 우리는 이와 너무나 정반대로 우리는 정말 기가 막히게 서로 우리는 뒤에서 나는 할 수 없다고 그런 사람들이지만 오늘날의 많은 교회의 성도들이 내가 이것이 안 되면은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그 힘을 가지고 분쟁을 일삼고 하나님께 근심이 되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는 몇 주째 우리 안에 있는 자아, 자기 애와 싸워야지 된다는 것과 그 자기 애가 무너질 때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능력이 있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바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지금 3주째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너는 부족한 것이 있다. 그걸 여러분들이 아실까요? 저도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을 안타깝게 하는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여기서 이 청년에게 한 가지라는 것은 큰 대목에서 한 가지이지만 자잘한 많은 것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본인도 후회롭고 하나님께도 근심이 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 모든 것을 큰 것에서 찾을 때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깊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깊은 영성가인 페넬롱은 말하기를 가장 위험한 것은 작은 것들을 소홀히 함으로써 영혼이 불성실한 행동에 익숙해질 수 있다는 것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저 선교를 나가야지 되는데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런 큰 거 말고 여러분의 일상에서 작은 것들을 소홀히 하는 것이 성령님을 슬프시게 하고 그것이 우리의 영혼이 불성실하게 굳어져 버리는 그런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너 왜 자꾸 큰 소리 내니? 너 왜 자꾸 가식적으로 말하니? 너 왜 자꾸 누구를 무시하는 생각을 하니? 이런 잔잔한 아주 우리가 스쳐 지나갈 수 있는 거, 아니 우리가 그것을 캐치하지도 못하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작은 것들이 그것을 소홀히 함으로써 우리의 영혼이 굳어지고 성령님의 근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거기서부터 우리가 성실하게 순종하며 하나님 이거 기뻐하시지 않지, 이 내 마음에 들어가 있는 이 힘을 기뻐하시지 않지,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매달려서 하나님 제가 이런 힘이 계속 나오는데요, 이거를 고쳐주세요 하면서 그렇게 민감하게 깨어 있을 때 지금은 완벽하게 되지 않아도 그것이 곧 시작이고 하나님은 아직 온전하지 않은데도 그것 때문에 성령님이 여러분을 칭찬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의 아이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 엄마, 목사님이 요즘에 자기 애에 대해서 설교하는 게 쉽게 해가지고 좋다고 그런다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래서 제가 하나님 감사해요. 그 의미를 어른처럼 다 못 알아들어도 여러분, 마치 좋은 음식을 먹을 때 그냥 먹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너무 맛있다. 매콤하고 담백하고 괜찮다. 이렇게 먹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음식은 똑같이 맛을 느끼나 조금 덜 느끼나 그 좋은 음식은 들어가서 좋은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의 수준에서 그렇게 느꼈다는 것으로 저는 너무 기쁨이 넘쳤어요. 일찍이부터 이런 것을 생각하고, 그래, 자기 애는 우리 아이들 수준에서는 엄마 아빠가 이건 안 했으면 좋겠다는데 끝까지 막 하고 싶어서 소리치게 되는 그게 바로 자기예요. 근데 어릴 때부터 그것을 알았어요 이렇게 꺾기 시작하면 어른이 돼서도 그런 것들이 자라지 않아요. 근데 그대로 방치를 하면 그게 딱 힘을 발휘해가지고 자기가 힘을 발휘해가지고 자기를 못 이겨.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가장 위험한 것은 작은 것들을 소홀히 하는 거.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이 예배 드리는 순간까지도 여러분들이 이런 것이 자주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성숙하고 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이렇게 해놓고도 무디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더 민감해져야지 될 항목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든 일에 관심을 갖고, 그리고 누군가가 그것을 힌트를 줄 때 그것을 가장 듣기를 기뻐하십니다. 기뻐하고 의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얘기를 하는 것이 가장 기쁩니다. 여러분, 저의 설교는 늘 똑같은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그냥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으로 충분히 의욕이 넘치고 그것이 제가 제일 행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기 때문에 목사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게 너무 좋고 더 듣고 싶고, 여러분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분을 더 알고 싶고 그분 얘기를 계속 듣고 싶어요. 그분 성경의 설교가 아니라 그분에 관하여, 그분에 관하여 더 얘기를 듣고 싶고, 그럴 때 막 그것을 간직하고, 아유 내가 아버지 기뻐하시는 대로 이렇게 해야지. 이것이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과는 조금 동떨어진 구원의 문제를 다루는, 이 구원의 본질을 다루는, 구원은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것, 이것을 다루는 문제이지만, 제가 여러분들과 저에게 깊이 꽂혀지는 말씀은 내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그것을 씨름하세요. 그것이 제가 하나님 그래도 이것도 이것도 하잖아요. 이게 아니라 그 한 가지, 그 한 가지 때문에 이 청년은 구원의 길을, 기회를 잡지 못하고 슬프게 돌아갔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선택했으면 평화와 기쁨이 있었을 텐데 내가 이것은 도저히 놓을 수 없는 물질을 선택했기 때문에 슬픈 기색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끝없이 우리를 교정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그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이 맛있게 먹고 그것을 여러분이 깊이 받아들이면서 그것과 씨름할 때 여러분 진정한 자유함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맡기셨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깎여져 가면서 주님의 모습으로 닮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인 거지, 너가 아니면 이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은 아닙니다. 오늘 모르드개의 얘기를 깊이 받아들입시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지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한테 이런 일을 시키셨어요? 어떻게 이런 중직을 시키셨어요, 아버지? 너무 감사해요. 정말 이게 기가 막혀요, 아버지. 막 이런 표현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지 돼. 예, 제가요, 하나님 앞에 이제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교회로 올 때 운전을 하면서 주님하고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아유 아버지 그거는요 진짜 너무 기가 막혀요, 이런 표현을 써요. 막 이렇게 뭐 감사합니다 막 이런 표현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막 저의 그 감동되어지는 느껴지는 그 감정을 그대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게 훨씬 제 영의 기쁨이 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감정과 하나님이 그 바라보시면서 기뻐하시는 거를 영적인 감정을 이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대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항상 엄하게 꾸짖고 엄하게 다루고, 그러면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뭐 저도 요즘에도 또 하나님 아우 후회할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버지 또 그랬어요, 아버지. 아유 어떻게 해요, 아버지 죄송해요. 뭐 며칠 있다 또 그럴지도 몰라요. 제가 그래요. 이거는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신에 대해서 더 이상 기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품으시고, 근데 만약에 이것이 아픔으로가 아니라 아이 하나님 또 용서해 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 너무 완벽하게 나에게 나올 게 없다라는 철저한 절망을 통해서 아버지가 안 붙들어주면 내일 모레 또 그럴 건데요, 아버지. 제가 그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저는 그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너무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에 예배를, 경배를 드려요.
어떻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의 손으로 이렇게 저를 키우십니까? 이게 안 되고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고, 아이 그게 무겁게 하지 마, 그냥 다 용서해서, 이건 아니에요. 그렇게 되지 않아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이분이 저를 품어주신 것에 더 힘을 드리려고 더 일어서서 노력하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 개개인에게 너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 그것이 하나님과 여러분의 개인적인 소통으로 듣고, 그리고 그것을 잡고, 그리고 하나님 제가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을 끊어달라고 기도하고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의지 노력으로는 안 됐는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하심처럼 우리는 온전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